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도 잘 지내고 계십니까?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또 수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 말씀을 나누는 모든 자들 위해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각처에 흩어져 있는 꿈꾸는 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아모스서 5장 4절 우리 같이 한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선한 거룩함이 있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모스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예언서는 하나님이 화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시면서 자기 자신이 화가 나 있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예언자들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나에게 화가 나 있었다면, 화가 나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마 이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있다면 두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왜 화가 나셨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떻게 하면 그 화를 피할 수 있는지 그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아모스서에서는 하나님께서 왜 화가 나셨는지 이미 말씀해 놓으셨습니다. 종교생활을 열심히 하는데 정의롭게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정의롭게 산다는 것이 너무 거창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의 현실과 좀 동떨어진 단어처럼 보이기 때문에 지난주에는 그것을 착하게 살라라고 바꾸어서 말씀드렸습니다. 교회 안에서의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의 신앙생활도 잘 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나 지금 우리의 행동이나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야단 맞은 것과 똑같은 이유로 우리는 하나님을 화나게 만들고 있는 줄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이라고 하는 것을 읽다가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내 자신에 대한 이야기로 들릴 때 그런 은혜가 우리한테 꼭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런 진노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진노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지, 그 진노를 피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구절입니다. 또한 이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자신을 분노하게 만들지 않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한 설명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사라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찾는 삶입니다. 아모스 5장 4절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나님은 화가 나 있다고 계속 얘기하셨습니다. 화가 난 하나님은 자신을 찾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하자면 즉 하나님을 찾으면 살 수 있지만 하나님이 화가 나 있기 때문에 도망치거나 피하거나 외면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그대로 받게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됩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이런 질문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찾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그 어떻게를 알려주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찾을 수 있다라고 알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면 찾지 못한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이렇게는 하지 말라는 말씀이시죠. 무엇을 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5절과 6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 길갈, 브엘세바, 이 도시들은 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소가 있었던 도시였습니다. 하나님은 그 도시를 가지 말라는 겁니다. 그 성소를 가지 말고 거기 가서 하나님을 찾지 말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 예배 장소를 가지 말고 하나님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그런 곳에 가봐야 하나님을 찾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을 찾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신 건지를 8절에서 말씀하십니다. 8절 그리고 9절도 제가 같이 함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8절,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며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묘성과 삼성은 별자리 이름입니다. 말하자면 별을 만드신 분. 그리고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밤을 아침으로 바꾸신다는 말씀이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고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아지는 이 바닷물을 이렇게 풍랑이 일게 하신다는 분이시죠. 그러니 별을 만들고 낮과 밤을 주관하시고 바닷물과 육지를 구분하셔서 풍랑이 일게 하시는 분, 바로 창조주 하나님을 찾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9절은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에 이르게 하시는, 즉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강한 사람을 망하게 하신다. 즉 성공하던 사람도 갑자기 망하게 한다는 말로 인간의 역사에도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인간의 역사도 주관하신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자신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별과 달과 해와 바다와 땅과 이 모든 것을 보면 알 수 있는 그 하나님을 찾으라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인간사에 개입하셔서 인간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도 찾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종교의 울타리 안에 가두어 놓고 교회만 가야 찾을 수 있고 교회에 가서 얘기를 들어야만 알 수 있는 그 하나님이 아니라 이 세상의 주관자이신 창조주 하나님을 발견하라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찾는 것은 단지 종교적인 장소에 국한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곳에 관여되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내 가정에도 하나님은 계십니다. 내 직장에도 하나님은 계신 것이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온 세상, 이것을 가르쳐 하나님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권이 실현되는 나라였습니다. 내 가정에서 하나님의 통치권이 이루어지면 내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내 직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내가 거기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면 그것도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인정되는 곳, 하나님의 주권이 실현되는 곳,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나라는 누가 만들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 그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이루어지는 곳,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되는 그 장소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면 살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히브리서에서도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신다고 말씀하셨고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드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우리는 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분노에 대해서 살아가는 자는, 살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찾으면 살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꼭 교회를 와야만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각자의 삶 속에서 창조주 하나님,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주관자 하나님을 발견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동시에 하나님은 자신을 찾을 뿐만 아니라 선한 행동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책망하시는 자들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5장 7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책망하시는 자들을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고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정의로운 것과 공의로운 것을 쓸모없는 것으로 만들었다는 것이죠. 정의와 공의를 버린 사람들. 이 사람들은 종교적인 삶에 문제가 있어서 책망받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아주 예배를 잘 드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절기를 잘 지켰고 십일조를 잘 바쳤던 사람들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렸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히려 그들에게 그런 종교적인 삶의 모습이 오히려 하나님을 힘들게 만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종교성이 깊은 그들에게 좀 더 정의롭게, 좀 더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면서 살아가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5장 14, 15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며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사는 방법으로서 율법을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 그 중에서도 특별히 제사법을 잘 지키는 것이 의로운 생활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로운 생활을 잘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하루는 버럭 화를 내시면서 내 이웃에게 올바로 행동하지 않으면 그깟 예배가 무슨 소용이냐 라고 야단치시는 것입니다. 아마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아모스의 예언이 아주 낯설고 힘들게 느껴졌을 수도 있습니다. 최초로 쓰여진 예언서가 아모스서입니다. 그런데 이 아모스서가 어떻게 보면 가장 급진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예배가 무슨 소용이냐, 올바르게 살으라는 메시지. 그것은 굉장히 당황스러운 메시지처럼 들렸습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선지자 아모스의 선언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파괴했으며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위기감을 조성하기에 충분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신앙생활 잘하는 거지. 이렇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지. 그렇게 잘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문득 아모스가 종교생활 잘하는 것이 무슨 소용이냐. 선한 행동을 해야 된다. 옆에 이웃들한테 잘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을 때에 그것이 그들에게 얼마나 당황스러운 일이 되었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교회 생활로 자꾸 축소합니다. 교회에서의 신앙생활, 예배 참석 잘하고 십일조 헌금 잘하고 헌금생활 잘하고 목사의 말을 잘 듣고 그러면 신앙생활 잘하는 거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축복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회생활이야 그냥 다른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처럼 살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돈 벌듯이 돈 벌고 남들처럼 자식 공부시키고 남들처럼 집을 사고 남들처럼 노후를 준비하고 남들처럼 다른 사람들처럼 그렇게 남들처럼.
우리의 인생 철학이 남들과 같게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남들처럼 살아가면 남들과 똑같이 심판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세상 사람들과 다른 기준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 기준은 우리가 정한 것이 아닙니다. 그 기준을 하나님께서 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선하게 사는 삶도 우리의 중요한 삶이라고 얘기하십니다. 정의를 지키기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메시지 성경을 번역한 유진 피터슨은 아모스서를 번역하면서 그의 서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예언자가 분명히 밝혀놓은 정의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신앙생활은 오히려 우리를 더 나쁜 사람으로 만들 뿐이다. 분명히 성경에서 기록되어 있는 것인데 그것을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생각하고 그저 교회 안에서의 종교생활만 잘하면 된다라고 믿는다면 그것은 더 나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균형 잡혀 있어야 됩니다. 종교생활이라고 할 수 있는 신앙생활도 잘 해야 됩니다. 그것을 거룩한 삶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동시에 사회적인 깨끗한 삶, 사회적인 착한 삶도 필요합니다. 바로 선한 삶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둘을 합쳐서 선한 거룩함이 있는 삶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선한 거룩함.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선한 거룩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저도 이런 선한 거룩함이 있는 목사가 되어서 여러분에게 본이 되는 삶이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선한 거룩함이 있는 그런 삶이 되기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선한 거룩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하고 거룩한 삶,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 꿈꾸는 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각자의 삶 속에서 있는 모든 어려움을 주님께 맡기며 살아가는 우리의 성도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원하오며 그들에게 더욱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